안녕하십니까. 예, 변리사 이 차, 변시 이 차 유기를 올해는 강의해 드리려고 합니다. 작년에 학생들이 요청이 있었었어요. 작년에 뭐 강의 좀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학생이 있었는데 제가 좀 바쁘기도 했고 노느냐고 바빴고요. 그 다음에 또 결정적으로 그 한 삼 년 동안 유기를 강의를 놓다 보니까 강의를 놓다 보니까 많이 잊어버렸어요. 많이 잊어버려서 그걸 감각을 다시 되살리려면, 되살리려면 어, 나름대로 좀 고통스럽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올해는 학생, 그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책을 다시 보게 되고 또 그 책을 보게 된 것이 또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올해는 어, 지에스반이라도, 지에스반이 뭐의 약자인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의 약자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에스반이라도 사월과 오월에 걸쳐서 예, 기초 지에스하고 실전 지에스, 그 말하자면 모의고사 반인데요. 모의고사 반을 그 제가 설강을 해서 유기화학을 여러분들의 이 차 공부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강의해 드릴 계획입니다. 어, 아마도 변리사업계에서 이제 선택 과목이 이제 거의 뭐 yes와 no로 바뀐 다음에 오십 점만 넘으면 되는데 뭐하러 힘든 유기화학을 하냐, 외울 거 엄청나게 많은, 예, 이런 생각이 들어서 유기화학을 택한 수험생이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유기화학을 거기서 그래도 택했다 그러면 그건 유기화학을 정말 잘하는 수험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학생들을 대상으로는 아마도 요 정도 수준까지는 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라는 것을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요. 제가 간단한 소개를 해드리면요. 제가 오랫동안 유기화학하고 일반화학을 강의했던 사람입니다. 강의는 이십 몇 년을 했어요. 이십 몇 년을 했고, 그, 그 중에서 살, 솔직히 말해서 일반화학보다는 유기화학의 주력이었거든요. 전 전공도 유기고요. 그래서 유기화학이 주력으로다가 이십 몇 년 동안을 강의를 쭉 해왔다가 최근에 한 삼 년 동안 놨더니 다 까먹었더라고요. 유기는 휘발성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유기는 아시다시피 암기 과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나름대로는 머릿속에 이십 몇 년 동안 강의했으니까 인이 박혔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막상 책을 보면 막 생소한 것도 보이고요. 이래서 저도 좀 당황했던, 요번에 문제를 보면 그 문제를 내느냐고 내용을 보면서 좀 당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예를 들어 그 한번 이게 잘 기억했다가 또 재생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강의해 드리려고 계획을 잡고 있었습니다. 자, 이건 일반화학적 얘기고요. 자, 유기화학은 그 이제 올해 이제 유기화학을 강의해 드립니다. 그리고 뭐 강의 커리큘럼은 뭐 그냥 풀 내용 강의가 아니라 지에스반 기초 지에스 팔 회, 실전 지에스 팔 회에서 십육 회로 끝내드립니다. 그래서 요 뭐 둘 다 이제 제가 지금 문제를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프린트로다가 나눠 드릴 겁니다. 어, 기초 지에스는요, 어, 자, 팔 회로 진행하는데 교재를 일단 기준점으로 맥머리를 잡을게요. 맥머리 유기화학 교재를 기준으로 잡아서 이 진도는 나중에 나눠 드릴 겁니다. 진도별로다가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진도를 나가는데 그 어느 정도 수준으로 가냐면 맥머리는 당연히 안다고 가정하고 갑니다. 맥머리 교재 정도의 수준의 그 정도의 수준의 강의를 여러분들이 요하진 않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건 당연히 안다고 가정하고 거기에 나와 있는 연습 문제라든가 내지는 제가 갖고 있는 어떤 자료 중에서 조금 난이도가 높은 것들을 말하자면 좀 두 문제 정도를 풀어드립니다. 물론 이 두 문제는 큰 두 문제예요. 그러다 보니까 삼십 점짜리 하나, 그 다음에 이십 점짜리 하나 해가지고 여기에는 각각 뭐 삼 점짜리, 뭐 육 점짜리, 뭐 오 점짜리, 뭐 십 점짜리 이런 것들이 막 문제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문제를 좀 많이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많이 연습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고 싶어서요. 그 다음에 요걸 갖다가 먼저 시험을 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시험 본 거를 제가 집에 가져가서 채점을 해드릴 겁니다. 채점도 해드리고, 그 다음에 강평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그 추가 이론을 좀 정리해 드릴 겁니다. 추가 이론은 맥머리 정도의 수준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맥머리보다 좀 난이도가 높은 것들에 대해서 그런 것들을 좀 추가적인 이론을 한번 정리해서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또 너무 맥머리만으로 들어갔다가는 조금 불안하거든요. 그 올해 기출문제 오십구 회 문제를 보니까 맥머리만 딱 알고 들어갔다? 오, 잘못하면 오십 점 안 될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조금 더 많은 양을 공부하는 것이 맞다라고 보여지며, 그래서 제가 추가 이론을 갖다가 조금 정리해 드리면서 진행하는 게 기초 지에스 팔 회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어서 실전 지에스인데요. 실전 지에스는 말 그대로 그냥 실전입니다. 그러니까 실제 기출문제와 똑같이, 그리고 크게 네 문제가 나오거든요. 크게 네 문제는 삼십 점짜리 하나, 이십 점짜리 하나, 삼십 점짜리 하나, 이십 점짜리 하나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니까 물론 여기 각각에는 해당하는 뭐 오 점짜리, 삼 점짜리 뭐 문제가 이렇게 다 아주 자질구레하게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거하고 똑같이 갑니다. 그래서 유기화학 전범위고요. 예, 내용은 마찬가지로 맥머리는 당연히 안다고 가정하에서 이것보다 훨씬 내용이 많게, 많게끔 제가, 음, 문제를 지금 내고 있고, 문제를 보시면 알겠지만 그렇게 만만치 않을 거예요. 그렇게 만만치 않아서 자신하건대 뭐 자신한다고 그러면 조금 좀 건방진 소리처럼 들릴 수도 있으시겠지요.
뭐 어쨌든 간에 선생으로서의 어떤 자신감을 보여드린다면 제 실전 지에스 문제에서 팔 회 중에서 사 회 이상 오십 점 이상을 득점했다면 팔 회 중에서 네 번 이상을 오십 점 이상을 득점했다면 실제 시험장에서 오십 점 이하로 떨어진 일은 없을 거다라고 믿습니다. 그 정도로다가 난이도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이렇게 좀 어려운 문제도 있다라는 것도 한번 연습해 볼 필요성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셔서 그, 그렇다고 해서 뭐 여덟 번에서 여덟 번 동안 오십 점 미만인데요. 그래서 시험장 가서 망한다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실제 시험보다 조금 더 난이도를 높게 가지고 왔으니까요. 가지고 왔으니까 뭐 여기서 모의고사를 못 봤다 그래가지고 실제 시험장에서 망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두 가지 커리로다가 올해 한번 제가 유기화학을 오랜만에 저도 기쁩니다. 유기화학 전공자로서 평생 유기화학을 이십몇 년 동안 강의했던 사람이 다시 삼 년 동안 책을 놨다가 다시 유기화학 책을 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저도요. 그래서 제가 아무튼 여러분들에게 열심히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최대의 최선의 노력을 다 해드릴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초 지에스, 실전 지에스 사월달, 오월달에 걸쳐서요. 두 번 제가 올해 팔 회, 팔 회, 십육 회 강의를 해드리고, 만약에 강의를 오신 분들 중에 선생님 저 맥머리 정도의 수준을 모릅니다. 맥머리 정도의 수준을 제가 모릅니다. 그러면 제가 뭐 나머지 공부라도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그런 수험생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유기화학을 택했다 그러면 사람이 그 정도 수준도 모르고 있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물론 맥머리에 백 퍼센트 다를 한다는 건 아니고요. 맥머리 정도의 책의 본문에 써 있는 내용을 이해를 못한다 이 정도 수험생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 뭐 제가 그런 학생들은 나머지 공부도 제가 뭐 시켜드릴 뭐 의향은 있습니다. 마찬가지고요. 자습이죠. 아무튼 이제 이 차, 일 차는 다들 붙으셨으니까 이제 이거 보는 거지 않습니까? 일 차는 합격을 축하합니다. 어, 근데 일 차 붙었다고 변리사 아니거든요. 변리사 일 차 열 번 붙으면은 그냥 일 차 열 번 붙은 사람이고 이 차 열 번 볼 자격이 있을 뿐이죠. 그러니까 일 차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고 변리사는 이 차를 붙어야 변리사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유기화학은 선택 과목은 이제 오십 점만 넘어가면 되는 걸로 바뀐 관계로 너무 그렇게 부담스러워하지도 말고 또 너무 또 소홀히 생각하지도 말고 자칫 듣다가 오십 점 못 넘으면 낭패 보니까요. 그러니까 그 필요한 만큼만 적절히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역시 합격의 키워드는 자습이거든요.
항상 강조하지만 어느 학원을 들어서 붙습니까가 그런 강의 어떻게 존재합니까? 여러분들 이제 아시죠? 음? 뭐 어떤 강의 어떤 선생한테 들으면 시험 잘 봅니까? 그런 선생 존재하면은 신이죠. 전부 다 만들어낸 그런 허상들, 학원이 광고질 내지는 선생의 원풀짓, 하여튼 이런 걸로다가 온갖 속임이 만연한 참 답답한 자도 뭐 미트리트 오래 강의하면서 그거 참 많이 느꼈고 여기 와도 똑같더군요. 네, 안타깝습니다. 공부는 합격은 자습입니다. 자습을 열심히 하는 자 합격할 것이요, 자습하지 않고 학원만 찾아다니는 자 떨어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열심히 공부하셔서 변리사가 꼭 되기를 바라고 저는 여러분들의 건투를 빌겠습니다. 이걸로다가 유기화학 소개 영상은 이걸로 마치고요. 제가 올해는 유기화학을 그 강의하게 된 어떤 감개무량한 면이 있기 때문에 제가 저의 작은 도움이, 도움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 얼마든지 여러 가지 방면으로 유기화학에 관련되어서 충분히 많이 도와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예, 김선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